자, 저는 지금부터 100시간 동안 어떻게든 웃기 위해 모든 방법과 수단을 다 쓸 겁니다. 하지만 그냥 억지로 이 상황을 만든다면 재미가 없겠죠. 웃지 못하는 극단적인 상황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뒤로 가.
에버랜드의 미친 롤러코스터부터 무려 청양고추의 100배에 달하는 짬뽕 먹방, 그 외에도 절대적으로 웃기 힘든 상황을 여러 준비했습니다.
살려줘.
과연 이런 엄청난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끝까지 웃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100시간 챌린지 그 첫 번째 지옥의 웃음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도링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100시간 챌린지. 바로 100시간 동안 계속 웃게 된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웃게 되면 사람이 계속 복이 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는 복권 한 장을 딱 사면서 복이 얼마나 왔는지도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차의 시작은 달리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막 웃기지도 않은 상황인데 억지로 막 웃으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표정이 그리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도 내심 웃으려고 한 겁니다. 저게 웃고 있는 모습이에요.
날씨도 추우니까 계속 뛰어야 됩니다. 그래야 좀 이제 텐션도 올라가고 하루의 시작도 이게 되게 기분 좋게 할 수 있어요. 이게 프리랜서라고 해도 이거 몸 관리는 진짜 해야 됩니다. 저도 평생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좀 사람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좀 나와서 이렇게 좀 뛰려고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제가 편집자 일을 하면서 되게 밖에 나갈 일이 없어요. 예. 편집해주고 외주 받고 그러는데 오히려 이런 유튜브 채널이 제게 있어서 자기 개발도 되고 몸도 단련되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 달려볼게요. 오늘 한 1시간만 런닝하자. 자, 1시간 달리기 끝났습니다. 이제 시간이 슬슬 저녁으로 가고 있는 시간대가 돼서 아직 저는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 빈속이에요. 그래서 저녁 되기 전에 일단 점심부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오늘은 그거 먹을 거예요. 스시. 진짜 스시를 좋아하는데 오마카세 집도 가보고 진짜 저렴한 데로 가보고 엄청 비싼 데도 가보고 했어요. 진짜 한 달에 한 번 월급 받으면 그냥 한 스시에 20만 원, 10만 원 막 이렇게 태워버린 적도 있거든요. 그만큼 제가 스시에 대해서 되게 진심인데 일단은 저는 다른 거 다 모르겠고 제일 맛있는 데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마카세 집도 가보고 여러 군데 다 가봤지만 솔직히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이거 보이시나요? 작년에 찍은 건데 연어가 밥에 거의 3배입니다. 3배. 크기가 장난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그 혹시 이 안에서 좀 저만 나오게끔 해서 촬영 좀 해도 괜찮을까요? 아, 네. 가격이 모든 접시 2,000원. 원래는 한 1,800원, 1,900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래도 원자재 값이 좀 오르면서 100원, 200원 상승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여기서 이렇게 이거 골라 먹으면 되는 건데 뭐 회전초밥집은 다 비슷하죠. 다 이제 돌아가는 거 골라서 먹는 겁니다. 역시 처음은 연어죠. 이야, 역시 사이즈 영원합니다. 그냥 와사비 이만큼 떠가지고 어느 초밥집 가도 이건 마찬가지인데 살짝 와사비가 약해요. 많이 넣어야 돼. 그래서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사비가 거의 간장이 절반 넣었어요. 이 정도 넣어야 됩니다. 한국식 와사비 생각보다 많이 약해요. 근데 더 놀라운 사실, 일본 와사비가 더 약합니다. 한국이 그나마 센 건데 제 기준에서는 많이 약해요. 진짜 본토는 저기 베트남 거. <laughs> 베트남 와사비가 그렇게 매워요. 야, 연어 클래스 여전합니다. 그냥 때깔 보세요. 간장에 푹 찍어가지고
입안에 들어가자마자 느껴지는 연어의 고소함과 간장의 달달함, 그리고 연어가 되게 신선한 재료를 써가지고 입에 들어가자마자 녹더라고요. 가격이 싸다고 해서 결코 싸구려 재료를 쓰는 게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진짜.
이 세 가지가 삼중 합체를 하다 보니까 감히 이곳에서 연어는 최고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께도 장난 아니야. 꽃등심 직화입니다. 꽃등심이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이게 2,000원밖에 안 해. 와, 개 맛있는데? 싼 거 쓰는 것도 아니에요 진짜. 와, 이거 마진율 별로 안 나오겠는데 진짜로? 너무 맛있다. 간장새우 이제 또 진리입니다. 진리예요 그냥. 간장새우지만 간장에 푹 찍어서 더블 간장.
웃는 거를 의식하지 않더라도 저절로 웃게 되더라고요.
마지막 하나는 그냥. 진짜 크다. 이게 진짜입니다. 연어 뱃살, 연어 대뱃살인데 두께 보이세요? 근데 놀라운 건 예전엔 더 컸다는 사실. 한 입 그냥 왕창.
그렇게 한 4만원치를 더 먹고 나서야 그제서야 제 젓가락을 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기를 또 좋아하는 이유 두 번째, 셰프님들이 <laughs> 되게 파이팅 넘쳐요. 그리고 되게 친절해. 올 때마다 항상 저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카메라를 들어서 특별히 저러신 게 아니고 항상 그랬어요. 올 때 잘 반겨주시고 나갈 때도 좋게 나가게 해주시고 항상 이제 초밥을 건네주실 때 항상 표정이 되게 웃으시는 표정으로 서비스 정신이 되게 좋으세요.
그렇게 한 6시간쯤 됐을 때는 노래방에서 적당히 시간 때우다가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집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제가 나가기 전에 켜놓고 간 메이플 스토리. <laughs> 전 보통 집에 딱 들어오면 일단은 게임 1퀘를 다 끝내놓습니다. <laughs> 진짜 뭐 누가 보면 그냥 띵가띵가 노는 배짱인 줄 알겠어요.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끝나고 일을 할 거예요. 이 와중에도 웃음은 잃지 말아야 된다.
게임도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이런 도파민 하나하나 못 채우면 이 웃음을 끝까지 유지할 수 없었을 것 같았어요. 솔직히 그 이유보다도 일쾌는 뭐 일상이었으니까요. 사실 그냥 변명이었을 수도 있어요.
이제 거의 하루의 마지막이죠.
밥 좀 먹고 조금 이제 작업 좀 하다가 헬스장도 가고 하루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웃음 잊지 마, 웃음 잊지 마, 절대 웃어. <laughs> 저녁 너무 맛있겠다. 지금 저는 저렇게 웃고 있지만 앞으로 일을 생각하면 이건 정말 행복한 웃음이에요. 앞으로 나올 영상에는 웃고 싶어도 못 웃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거거든요. 보통 저는 유산소를 하다 보면 한 1시간가량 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계속 1시간을 뛰려고 계속 뛰었는데 예기치 못한 일이 생겼습니다.
네? 아, 가야 돼요, 이제?
예. 아, 네. 너무 늦은 시간에 와서 문을 닫는다고 해요. 어우, 왁구 살벌한 거 보소. 네, 이제 2일차가 되었습니다. 일어나면 즉시 하는 게 있는데요.
난 그런 거 몰라요.
2일차의 계획은 이러했습니다. 예, 솔직히 일만 해야 돼요. 오늘은 일이 너무 많이 밀렸어요. 그렇게 하루 종일 편집을 하다 보니 이제 점심을 먹을 시간이 되었죠. 그냥 간단하게 라면으로 한 끼 때워줍니다. 또 제가 너무 맵찔이어서 치즈는 꼭 필수로 넣어야 되더라고요. 신라면도 요즘은 먹기가 너무 빡셉니다. 그 와중 웃음은 유지하고 있네요. 이렇게 밥을 야무지게 먹었으면 일을 하다가도 집중이 끊겨서 다른 걸로 이제 눈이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아니, 마이크를 거꾸로 드는 거 뭔데?
밥 먹으면서 유튜브 쇼츠는 뭐 국룰이죠 뭐.
충전 좀 했으니까 일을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하루 종일 일만 할 것 같긴 해요. 오늘은 일만 하지만 내일이 진짜입니다. 내일부터 좀 큰 게 큰 게 하나씩 나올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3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오전 6시인데 아침 대바람부터 어딜 가냐. 이제 오늘 저는 에버랜드를 갑니다. <laughs> 이게 계속 사람이 웃고 있기 힘드니까 도파민을 찾아 떠나는 그런 단계가 되어버렸어요. 어제 이제 하루 종일 집에서 일하면서 이 말도 안 되는 광대를 계속 이제 유지하느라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제 그렇게 힘든 만큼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버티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강제 도파민을 위해 에버랜드를 향해 갑니다.
사실 이때까지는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에버랜드에 가고 나서부터가 지옥이었다는 것을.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런 거 어떻게 입고 다니냐고.
저는 저런 캐릭터 굿즈 같은 것들을 보면 항상 드는 생각이 있어요. 저 옷은 소장을 위해서 사는 것인가? 입고 다니기 위해서 사는 것인가?
캐리어를 입고 다닌다고? <laughs> 나는 쪽팔려서 못 입고 다녀. 야, 이거다. 야, 난 이거는 쓸 수 있을 것 같아.
야, 오히려 이게 불가능이지.
야, 이게 더 가능이지, 뭔 소리야.
댓글에서 여러분들이 이 둘 중 어떤 거라면 밖에 입고 쓰고 나가도 되는 것인지 의견을 남겨주시면 갓이 걸릴 경우 제가 갓을 계속 쓰고 다닐 거고요.
야,
티셔츠가 걸리는 경우 저 친구를 제가 입혀서 영상으로 한번 인증 남겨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야, 저기도 캐디언 홍보하고 있네. 캐디언 이거 유행 끝난 지 오래야. <laughs> 왜 아직도 하고 있는 건데 저거.
근데 인테리어 공사를 했는데 저거 뽕을 못 뽑으면 너무 아깝지 않아?
아, 확실히 아깝긴 해. 저거 다 철거하는 것도 비용이거든. 나는 전철류는 멀미가 안 나거든? 근데 이상하게 그 배류나 자동차 막 이런 류는 멀미가 심해.
우리 바이킹 타고 바로 트위스트 타고 그 다음에 어?
뭔 소리야, 시작을 바이킹으로 하면 나 그냥.
니 위장을 뒤집어 놔야지.
야, 이 4시간 기다려. 지금 나 이거 멀미약 붙이고 4시간 후에 효능 발동하거든? 청룡열차로 시작을 끊어볼까? 여기 뭐냐 여기? 스카이큐리스? 스카이큐리스?
8인승 곤돌라.
궁금하면 일단 들어가.
곤돌라?
뭐야 이거? 아니 심지어 대기 인원도 없어서 바로 들어가는데 이거? 이거 진짜예요?
문 안 닫히고 출발함.
어? 야 잠깐, 문이 왜 안 닫혀? 선생님 문이 안 닫혀요. 지도를 안 들고 왔어.
뭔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아니 이게 개장한 지 얼마 안 지나가지고 지금 사람들의 발길 없는 건가? 아 진짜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그것도 그렇고, 야, 바이킹 타러 왔구나, 현준아.
아우, 어쩔 수 없네. 우리 바이킹 타러 가.
어? 아 씨, 제발. 아 씨, 나중에.
아니, 지금 보니까 움직이는 게 저런 거밖에 없어.
아 그럼 바이킹 빼고 도는 거 타자.
해, 수동해.
바이킹은 진짜 약발 안 돌면 나 하루 종일 상태 이상해져.
근데 확실하게 말해줄게. 다 돌거나 바이킹이 그나마 덜 돌아.
아니 바이킹이 난 더 힘들어. 이거 뭐야?
우선 큰일 첫 번째, 정말 정말 큰일이 났어요.
팅거 컴퍼니? 뭐 공사 중인 것 같은데 여기?
에버랜드에서 물과 관련된 모든 어트랙션이 전부 운행 중단이 되어 있어요.
안돼. 아 후름라이드가
아마존도 그래서 이용을 못합니다.
젠장.
있다. 여기 철로가 끊어져 있거든?
아씨, 철로가 끊어져 있네 진짜.
타볼래?
얼기라도 한 걸까요?
이거 뭐냐? 서스코싱이래? 일단 들어가. 우리 처음 보는 어트랙션이 너무 많아.
뭐야 저거?
아, 뒤로 가는.
뒤로 가는 열차 뭐야? 진짜 싫다. <laughs> 아니 뒤로 가.
아, 네, 알겠습니다.
아오. 어우.
사진 촬영
네. 아씨. 아니, 야 그래도 생각보다 이거 속도감 있어.
나 현준아 가야겠지 바이킹으로.
아, 바이킹 한 두 개만 더 타자. 두 개만 더 타고 가자. 삐글삐글 도는 건가? 아, 겁나 어지러워 보여. 그냥 보는 것부터 멀미가 나 일단.
사용 엄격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진짜 서있기 힘들 정도로 멀미가 너무 심했어요. 그리고 정말 특이하게, 아 진짜 이거 영상으로 찍었으면 대박인데 저희 것만 마지막에 트리플 악셀을 밟아버리더라고요.
나 아직도 세상이 빙빙 돈다 그냥.
바이킹은 안 돌아. 앞뒤로 운동만 해.
야, 나 진짜 농담 안 치고 이거 멀미약 안 붙이고 왔으면 나 죽었어 여기서. 와, 씨야 잠깐만. 야, 이것도 바이킹이잖아. 날 죽여라 이 자식아. 날 죽여. 날 죽여. 야, 멀미 개나겠다 야 이거.
진짜 큰일 났어요. 제가 놀이공원에서 제일 못하는 종류예요.
살려줘.
케겔 운동이다. 그거 잘 잡고 있어. 이거 뺏어서 도망가면 돼.
진짜 딱 10분만 줘요, 10분만.
환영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 근데 너 지금 눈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상태가 좋아 보인다?
기분 좋다.
와, 너 지린다.
네, 보시다시피 3일차는 저렇게 쓰러져서 끝이 났습니다.
야, 직접 눈으로 보는 것보다 카메라가 훨씬 못생겼다?
현재 4일차입니다. 지금 시간으로 따지면 한 60시간, 70시간 정도 되는 시간대인데, 자, 이 웃음을 계속 유지를 해야 돼요. 100시간 챌린지다 보니까 이 웃음을 유지한 채로 오늘 어딜 갈 거냐? 바로 신길동 매운 짬뽕. 이 웃음을 유지하면서 먹을 수 있을지 한번 다시 리벤지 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망했어. 난 망했어. 나왔다. 이게 신길동 매운 짬뽕이고요. 괜찮냐? 이거 우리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일단 세 단계로 나뉘어 있잖아. 면이 1단계, 채소들 2단계, 국물 3단계. 일단 면을 반반 나눠볼까? 이렇게
채소는 다 밑에 떠놓고.
뒤집어봐.
안 돼요? 왜 섞으면 안 돼? 아. 일단 반줄 더. 좋지 않은 예감이 든다 벌써부터. 우리 전략은 한 번에 빨리 먹는 거야.
아, 조금씩. 아니야, 한 번에 빨리 먹으면 한 번에 빨리 가.
한 번에 빨리 간다 그냥.
아, 그래?
나는 어차피 장기전으로 가면 불리해. 단기로 그냥 한 번에 조져야 돼.
아, 내 위장이 지금 이렇게 먹지 말라는데?
간다. 진짜 간다. 먼저 갈게요.
가세요. 나 배부른데? 너.
다 먹었어, 성민이 가다 픽 쓰러진다. 이거 잘 잡고 가야 돼. 잘 잡고 가야 돼.
여기 쓰는 거야.
와, 왜? 야, 말 안 돼. 몸에 들으면 겁나게 생겼어.
야, 저거 초반 로스트를 저렇게 해야 돼.
아. 아. 초반 로스트 좋았다.
왜 그래? 아니, 넌 진짜 한 방에 많이 먹으면 한 방에 간다니까?
우와, 쉽지 않네 이거. 와, 눈물 콧물 다 뺐다 그냥.
국물 시작해야지.
<laughs> 국물이요?
그럼 짬뽕은 국물이지.
<laughs> 아, 웃음만 나오네요.
아니야, 국물을 먼저 퍼. 국물을 먼저 퍼서. 야, 버섯, 야채, 양배추.
뭐 필요하다고?
당근? 당근은 또 새로운 초식인데?
당근까지. 홍합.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4종 세트.
가자, 가자, 가자.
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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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갑니다.
이제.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마지막 한 젓갈. 국물은 솔직히 에바야. 완. 나머지 하나 남은 짬뽕 아깝다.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어.
이렇게 4일차에는 이렇게 먹고 그날 하루 동안 저는 화장실을 무려 20번을 갔다 왔습니다. 그렇게 지옥의 4일차가 끝이 났죠. 그렇게 대망의 마지막 날인 5일차, 5일차에는 정말 가관이었어요.
자, 갑자기 제가 왜 마스크를 끼고 있냐. 촬영하면서 이렇게 여러 군데 가보다 보니까 그 중에서 어디서 한 곳에서 이제 감기를 걸린 것 같아요.
네, 감기에 걸려가지고 이날 하루 종일 침대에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든 100시간 챌린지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몸의 온도가 39도를 넘었는데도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마지막 날의 목표인 복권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운이 얼마나 좋으려고 마지막 날에 감기라는 선물을 안겨주실까. <laughs> 자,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5,000원 자동 가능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딱 3일 남았거든요. 3일 후에 이제 추첨이 시작이 되는데 영상 마지막 부분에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라란 따란 딴 쿵짝짝 쿵짝짝 따라리라란.
사쿠라네?